에어컨 켜도 별로 시원한지도 모르겠어.
예, 많이 아까우면은 뭐 창문 열고.
예, 예.
<laughs>
제라드배 랜덤 랭년전 4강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고요. 에코와일드입니다. 아, 언데드만 나왔네요. 언데드. 드레드로드. 그레이 색깔의 언데드. 예. 이모타스 선수고요. 그리고 파란색 휴먼, 블러드 메이지. 예, Killyoumind 선수입니다. 뭐, 예, 빵상빵상하네요. 그거, 영웅은.
네, 각 종족에서 뭐 드레드로드는
예. 이거 지금, 예.
가장 안 나오는 영웅이긴 하고, 휴먼에서는 블러드 메이지가 그렇는데 요즘에는 안 그렇죠.
지금 예. Killyoumind 선수도 그렇고, 이모타스 선수도 그렇고, 지금 영웅이 다 BD 하니까는 서로 안 달려, 지금. 초반에. 좀 초반에 두 영웅 다 푸시가 필요한 영웅이면 한 영웅이라도 좀 달릴 텐데, 지금 푸시하기가 좀 애매하거든요. 드레드도 그렇고, 블러드 메이지도 그렇고.
일단 네, 블러드 메이지는 드레드로드에 비해서 상성이 좋은 영웅은 아닙니다.
예. 일단은, 예. 블러드 메이지가 성큼성큼 걸어갑니다.
만약에 1레벨 플레임 스트라이크 견제 뭐 이런 걸 생각했다라면 네, 드레드로드 보자마자 당황할 수도 있어요.
첫 스킬 슬림 안 찍었을까요? 설마? 슬림 찍었을 것 같은데?
슬립을 찍었을 확률이 높죠. 그러니까 만약 블러드 메이지가 스킬을 쓰려고 하면은 mana 낭비만 될 수도 있는데,
봤어요. 받고, 이거 지금 내 딱 보니까는 첫 스킬 플레임 스트라이커예요, 분명히. 그건 아니네. <laughs> Banish네.
이러면 네, 슬립하면 되죠.
예?
아니면 뭐 mana가 지금 100이니까 좀 아까우니까 그냥 빨려주고 있습니다만은,
Banish네. 예? Banish고. 아, 두 번째 banish. 마나 쭉쭉 빨고 있고요. 허허.
banish가 아니고 사이펀 mana.
아, 사이퍼 마나. 아, 죄송합니다.
빨아봤자 쓸데도 없는 블러드 메이지긴 합니다만 상대방의 mana를 없애버리는 정도.
아니, 니가 자꾸 banish banish 하니까는 나도 사이퍼 마나인데 이걸 자꾸 banish라 부르잖아. 어? 자, 일단은 블러드 메이지가 이렇게 위풍당당한 적이 있었나요? 지금 선영웅으로.
현용으로 언데드전에서는 네, 플레임 스트라이크 견제로 좀 재미 보면서 이긴 경기가 좀 있죠.
일단 풋맨 3기까지. 멀티? 멀티 사냥.
일단 확장.
이모탁스 선수는 이거 undead도 하거든요. 주종이 human이지만은 human 하기 전에 undead도 했었거든요.
Is under siege.
그렇기 때문에 undead도 상당히 잘합니다. 반면에 Killyoumind 선수 사냥도 깔끔해요 지금. 지금 human도 많이 해봤는 선수인데 이게 처음 militia 사냥 이렇게 해가지고는 잘 못하거든요. 깔끔하고요. 기본적으로 human도 할 줄 안다는 선수인데 일단은
다수의 불밖에 일단 왔습니다.
sling 걸었고요. 포장 좀 안되겠니? 어? 너무하네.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은 멀티.
일단은 네, militia 빠르게 소환하는 거는 좋은데요. 근데 포위가 제대로 안 되긴 합니다.
예.
그리고 체력 회복이 안 되죠.
Sling. MC공. 이거 포트 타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포탈 타야죠.
포트 타야 돼요. 예. 알타가 없기 때문에.
빠른 포탈 판단. 이렇게 되면 militia 그대로 백하고 확장을 조금 많이 늦췄는데요.
예. 오늘 장난 아니야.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엄청 시끄러워. 자리도 없어가지고 간신히 이랬는데. 진짜 플스 4를 안 사고 <laughs> 컴퓨터를 사야 되나? <laughs> 이사하면은 미치겠네.
아니, 컴퓨터는 어차피 플스4 사더라도 모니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니까 PC를 좀 싼 거 사면 되잖아요. 아니, 중고.
그런 거 잘 아세요 혹시? 조립 이런 거 잘 아세요?
중고 하는 거요?
그러니까 중고 조립 같은 거.
대충 보면은 알죠.
그래요?
시세 같은 거를 보고.
한번 알아볼까? 한번 진짜로. 진짜. 제가 7월 중순에 이사 가거든요.
굴 숫자에 비해서 footman 숫자가 좀 부족하긴 한데, 다시 한번 슬립이면은 이번에는 없을 거란 말이죠.
저 이사 간다. 예.
포탈이.
MC. 이제 혼자 살아.
저걸 잡아도 못 빠져나갈 것 같습니다.
블러드 메이지 전사.
네, 없죠.
블러드 메이지 전사.
역시 블러드 메이지랑 상성이 좀 안 맞는
Player's forces.
알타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드레드베드.
알타. 어떡할 거야. 알타 이제 올라가고 있고.
네, 보통은 영웅이 죽을 걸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이런 게임 방식에서는 altar castle 지으려고 altar 올리거나 아니면 두 번째 영웅 훈련시키려고 altar 올리거든요, 거의.
글쎄요.
친구는 올해 말까지 지금 집에 있고 올해 말에 있다가 이사가고, 저는 중순에 나오기로 했어요. 중순 나오기로 해가지고 방은 이제 거의 다 알아봤고, 이제 들어갈 집 이제 7월 초에 이제 돈 나오면은 이제 그 돈 가지고 계약 좀 해놨다가 원래는 8월 달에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좀 빨리 좀 들어가려고.
오히려 언데드가 확장을 준비를 합니다.
네, 그렇죠. 일단 6풋맨 찌르기, 6풋맨.
클로 플러스 6짜리. 지금 클로 플러스 6짜리를 먹었다는 거는 거의 경험치의 대부분 사냥이 아닌 상대방 유닛으로부터 빼앗았다는 거죠.
지금 예.
블러드 메이지가 나오려면 시간이 조금 필요한데, 네, 이미 나왔네요.
다이다이. 6굴 대 6풋맨. 네.
1레벨이기 때문에 뭐 상당히 빨리 나왔습니다.
휴먼 또 타워라인 생성하면서, 네. 이렇게 멀티를 하려는 준비 보이고, 아, 블러드 메이지 나왔네요. 나왔고, 세컨으로 데스나이터 뽑았습니다. 일단은 죽음의 땅 폭탄. 혹시 갬블님 또 와우 해보셨어요?
와우요? 안 해봤어요.
아, 안 해봤어요?
네.
그렇구나. 그럼 워크래프트 3 영화는 보셨어요?
워크래프트 영화 말이죠? 아직요.
아직 안 보셨어요? 아, 지금 두 번째 엠신공.
이거, 근데 Banish?
아, 예, 베니시.
근데 문제는 Banish가 그냥 시간만 끌을 뿐이지, 이 Banish 상태, 무적 포션.
예.
근데 그걸 또 한번 끌어주네요.
아, 무적 포션 빼는 것까지. 하, 여러분, 예.
Fiend 때문인가요? 일단,
솔직히 이득 볼 거는 언데드가 다 이득 봤거든요. 템 다 빼먹고.
다시 한번, 이번에는 footman이 한 대 툭 정신 차리라고 한 대.
예. 정신 차리하고 툭 베니시. 예. 그래도 잘 만들었던데. 워크래프트 3 영화 보니, 아, 워크래프트 영화 보니까는 진짜 잘 만들었던데.
이거 뭐 4초만 기다리면 되거든요.
아, 콜 들어가고, 아, 전사. 예.
예, 영웅에게 오히려 좀 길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법한 undead, 휴먼.
에콜 테러 하고 있지만은, 아, 예, 볼품 없어 보입니다. 볼품 없어 보이고.
예, footman, 아이고, footman도 상당히 많이 끊기겠는데요. 도망가는 방향이
그러면서 멀티가 올라가고 있네요.
아마 저거 살려가나요? 저 footman 체력 없는 거.
코일? 코일 거리가 안 될 것 같은데. 아, 되나? 이제 될 것 같은데. 코일 거리? 아, 코일.
근데 코일 쓰긴 아깝죠?
아, 아깝다. 이거 한 대 툭. 원판.
근데 드레드로드가 footman이랑 이동 속도가 같을 텐데.
그러면서 블랙 시타델까지 올라가고 있네요.
Killyoumind 선수는 지금 자원이 아주 빡빡한 상황이고요. 인구수도 이제 31밖에 안 돼요. 31밖에 안 되고, 그에 반해 휴먼은 인구수 50까지 채웠고, 이제 멀티까지 돌아가고 네크로폴리스까지 짓고 바로 멀티 찌르죠. 이 타워 지금 아마도 1업글밖에 안 돼가지고 바로바로 예, 처리할 수 있어요. 필드도 있고 옵시도 있고. 4폰맨 가지고 이거 뭐, 아, 예.
일단 가장 언데드에게 눈에 가신 아케인 타워 제거.
이거 creep 사가지고 와가지고 깔고 싸웠으면 좀 나았을 건데.
근데 드레드로드, 네, 체력가 없을 것 같은데요, 말이죠.
지금 드레드도.
오히려 도와주는데요, Banish?
<laughs> 그러니까 왜 이러지?
네. 아니, Banish 걸면은 저때 코일, 만화 있었으면 코일 나눴으면은 1.66배로 킬이 됩니다.
그러니까 왜 서로 이거 엑스맨인가? 왜 도와주지? 오히려 역으로 지금 블러드 메이지, 아, 또 전사.
그래서 Banish
또 의미 없죠? 의미 없고.
4초 기다리면 끝이에요.
전사 4 지지.